Are you ready? 아, 팔삼 공칠공일이 감사해요. 이제 가자. 아, 우리 파이팅님 개풀 감사합니다. 네. 뭐야? 아, 뭐야? 아, 피 채우라고 이 미친! 야, 야, 이렇게 개변태를 만나! 아, 잠시만.
지금 미션 걸린 거 있어요.
숨어야겠다. 숨어야겠다, 일단. 어떻게 막 날아오네? 나 죽이려고 막 날아오는데요?
헐 물결표 언젠 그겜
뭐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와! 와! 와, 저, 와, 저걸 산다고?
방금 맞았으면 뚝배기 핸들에 부딪히는 거였음.
설마 나보다 빨리 온 흑우 없지? 석궁 안 나오나? 한번 쓰고 싶은데. 아, 요즘 왜 이렇게 카고팔에 손이 안 가지? 여러분들도 그래요 혹시? 나만 손 안 가나 카고팔에? 왜 이렇게 손이 안 가지 카고팔? 아이고 하하님 감사하죠. 여러분 아까 차 소리가 여기 세운 것 같지 않아? 여기 아파트 옆에? 아닌가?
킬당 십 달러 콜. 제가 소리만 듣고 있어서 마지막에 몇 킬 했는지 말씀해주세요.
시, 뭐, 뭐요? 킬당 십 달러이요? 와! 헐. 아, 저쪽 마을 아니면 여기인데? 아파트. 아파트 아닌 것 같아. 아파트에서는 발소리 났을 거야. 더 멀리 세웠나봐. 슬 킬당 만원 조지로 출발할까? 슬슬 출발할까? 일단 차를 하나 찾자 여러분. 나의 이 날씬한 몸매를 가려줄 차가 필요해. 크으, 바로 다시 나오죠? 아, 낭낭씨 왜, 왜요? 왜 물음표 왜? 뭐 때문에 나온 거지 물음표가? 어? 사람
앙이사에 대해서 알려줬더니 그게 뭐냐고 엠 이십사를 한국에서는 그렇게 부르냐고 하는데요.
날씬 아니고 다른 말 있잖아 대장. Hey friends, search the 군림보 위아래 for YouTube.
맞았다.
오케이, 만원 일단. 아, 또 왕이사야. 미쳤다. 팔배 어디 갔어? 아, 나 팔배 없었지. 육배지. 기다려봐. 나 뭐가 이거 맞냐? 쓸데없이. 여러분, are you ready? 아! 좋아 좋아. 뭐야, 저기 뭐 삼피들이 있는 거 뭐야? 뭐야? 뭐요? 서서 기어가면 소리 안 났지롱. 안 났지롱. Are you ready? 아! 음. 아. 저 지금 킬당 만원, 이만원 벌었거든요, 지금. 돈 벌러 갑니다. 와, 이거 자기장 극악인데, 이거? 저기로 좁혀지나? 자기장이 굉장히 위험한 곳에 떴는데?
오늘의 술안주 대장의 목, 소, 리.
뭐라? 아리 깡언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나.
아, 구구님 어서오세요. 또 마운틴 코너왕 감사함. 사람이 있어, 뭐야? 너 거기서 뭐해? 뭐해? 안녕!
홀리 어쩌고 하다가 왜 사람들은
저 이제 와서 그러는데 앙 이십사 한번 해주세요.
아, 당연하죠. Are you ready? 아!
앙도 들었으니 치킨 가볼까요? 우승시 이십 덜렁.
아, 좋죠. 콜. 알겠습니다. 아니, 킬당 만원에 우승시 이십 달러. 콜. 어, 자기장 좋은데? 괜찮은데? 일단 번까지 봐야겠다. 아, 저 뭐 떨어졌네? 뭐 어디까지 간 거야? 다시야. 뛰어온 애들 없나? 삼십삼 초. 아, 근데 겁나 많이 살았어. 서른세 명 살아있어요. 아, 서른세 명, 스물네 명 살아있어요. 와, 퍼펙트. 저걸 봤다. 와. 와, 역시 컴퓨터는 컴마왕. 와, 이걸 봐버린다고? 뿌슝빠슝?
크으.
개꿀!
뾰슝빠슝 뾰슈.
아, 근데 뭐야 이거. 피가 다 달았어. 어디서 때린 거야? 아, 자기장 겁나 좋은데? 잠시만요. 이쪽 각을 아예 못 봤단 말이야.
있다. 있어. 잠시만. 에미사 소리 났어. 살짝 거리가 있었는데.
안이사 서열 정리해주세요.
아, 저기 하나 내려갔었는데. 쪽에도 있을 것 같은데. 에미사 소리 났거든, 이쪽에. 지금 제가 저 뭐야 갑박 없기 때문에 갑밥도 먹을게요.
If you know only
차를 또 옆으로 세우셨어요. 친구가 차를 세워서 총알 막았다고 난리 난리.
자그마한 이벤트 미션 뚝배기 수집 일 뚝 수집. 혹시 제가 놓친 뚝배기 있나요?
우후! 빠밤! 나이스! 킬당 만원! 우승시 이십 달러! 우후!
유우하 기울은 차에서 내리면서 치일까봐 내 심장 뜯겼다.
와, 근데 차 내릴 때 저 쩔었어요, 여러분. <laughs> 차 옆으로 세워서 내렸어. <laughs> 차 옆으로 세워가지고 이번 자리로 내렸는데 우연찮게 이게 아다리가 맞았어요. 많이 놀랬겠는데? 제가 또 이게 그런 말 있잖아요. 탑텐 여포. 아이고!
친구가 구킬했다는데 맞죠?
어, 맞아요. 구 킬 했습니다.
엄청 좋아하고 있음.
아, 우리 카오리님 구만원 튼큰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